GUPTA TV 반갑습니다. 화려한 아침 해가 밝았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오 분이다. 아, 날씨가 지금 완전 한여름. 날씨가 드디어 이제 완전 한여름 날씨로 접어들었습니다. 현재 아침 열 시인데 이십칠 도입니다. 이십칠 도. 아침 열 시인데 이십칠 도입니다. 짐 다 챙겨가지고 이제 갑니다. 사요나라다. 짐 다 챙겨서 이제 넘어갑니다. 집으로 지금 바로 안 간다. 타마야. <laughs> 집으로 바로 안 간다. 타마야로 간다. 타마야로. 마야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아, 힘들다. 힘들다. 완전 한여름 날씨로 접어들었으니까 아침 저녁으로 살살한 것도 이런 것도 없다. 아침 저녁으로도 덥다. 그러니까 최대한 가볍게, 와, 최대한 몸을 가볍게, 짐을 가볍게. 남자가 짐을 사는 것도 요령인데 최대한 짐을 가볍게 그래 오십시오. 막 구구절절 챙겨 오지 말고 반바지 두 개, 티 두 개면 충분하다. 일주일 있어도 한 달, 내 한 달 있어도 임마, 내 한 달 있어도 바지 두 개에 티 세 개밖에 안 가온다. 아무것도 안 가온다. 약 몇 개 챙겨오고. 그러니까 구창크로 짐을 많이 가져오지 마세요. 필요한 게 있으면 여기 와서 사면 됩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사면 된다. 옷도 사고 신발도 사고 망고 필요 없다. 그런 거나. 그러니까 복잡한 짐은 가져오지 않기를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 와 예술이네. 집에 가야 되나? 연장 치야 될 것 같은데. 연장을 치야 될 것 같은디 돌아보겠네. 좆대. 아, 큰일 났다. 이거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숟가락이 없다. 씨발, 이거 어떻게 되노 이 사태를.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는데 숟가락이 없네. 숟가락이. 아, 씨발. 족같다. 뭐야.
아, 숟가락이 없어질 뻔나. 씨발. 아, 아이스크림 요거 있지. 요건데 숟가락. <laughs> 와, 사라고 깜빡하고 안 묻네. <laughs> 족같네. 와, 이거 버려야 되나. 지금 숟가락이 없으면 <laughs> 혓바닥으로는 묵을 수가 없는 아이스크림인데 지금 혓바닥 낼름거리 가지고는 묵을 수가 없는데 저걸 어쩌지. 아, 이 피곤한데. 아, 씨발. 덜 갔네, 덜 갔어. 날씨 존나게 덥다. 오늘도 주차비로 이천 원 나왔다. 오늘도 주차비 다 들어갔나 이제? 아직, 아직 들어가나. 와, 씨발. 존나게 고수네. 존나게 고수야. 아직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 들어갔네 이제. 정확하게 잘 맞춰왔지요. 아씨.
いらっしゃいませ。ご発券中です。
이라사이마세. 아휴.
駐車券 を入車し てく ださい。
타마야도 열두 시간 되면 개새끼 천이백 원밖에 안 하는데, 와, 이천 원. 주차장 저거 하나, 하나가 한 대에서 한 대에 이만 원씩 같으면 백 대면 얼마고 도대체. 한 대 만 원씩에 백 대 하면 얼마요? 와, 저 주차비 저거 뭐 떼돈 벌어 보겠네. 주차장 저런 데는. 건물 지을 필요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는 저거는. 건물을 지을 필요가 없어요. 없어, 없어. 가방 걸고 어디 가는데? 어디 가노? 어디 갈라고 가방 끌고 오노? 한국 아들 아닌 것 같은데 한국 아들이 뭐 차가 있나? 호텔 잤나 옆에. 세인트 세이야를 해야 되는데, 와, 씨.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이 집, 이 집 알을 바꿔가지고 바꿔봐야 되는데, 아, 안 바, 내가 알을 안 바꾸고 들고 있으니까 항상 이런 일이 생기는 거라. 알을 안 바, 알을 안 바꾸고 들고 있으니까 그냥 편하니까 일로 가는 거라. 돈을 가 있으면은, 알을 안 가 있으면 지금 오늘 같은 데 이 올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함정이야. 알을 안 바꾸는 것도 어차피 바, 아, 어차피 바꿔야 돼. 아, 스트레스 존나 받네. 씨발, 이래도 안 좋은 결과가 나와보면 짜증나는 거라. 아, 혼텐 투를 갔으면 세인트 세이야를 할 수 있거든 지금. 근데 여기서는 지금 세인트 세이야를 못 한단 말이야. 아침에 줄을 못 서는데 세인트 세이야 할 수 있나? 아, 차도 졸라 많네. 뭔데? 아침에 줄을 못 서는데 세인트 세이야를 할 수 있겠어? 아, 씨발.
줄을 서보면 안다. 어떤 집이 편하고 어떤 집이 안 편한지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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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완전 이 쓰레기다 얘는. 줄서기가. 줄서기가 이렇게 족같다고 이 아들은. 엘리베이터 잠가 나가지고 막 걸어갈라 많이 걸어가는데 일로 올라가야 돼. 한 더 올라가자. 이왕 올라가. 이왕 올라간 거 한 더 올라가자. 빨라 막 캐치 차될 때 해봐야 된다 이거. 이왕 올라간 거 더 갑시다. 아. 세인트 세이야를 아침에 여러 군데 돌리다 보면 무나가타 같은 경우, 혼텐투 같은 경우 뭐 줄서기 얼마나 좋노. 이 씹새끼들은 어리버리하게 사람 공간 치기려고 작정을 했는 놈들이야 이거 마들이 지금. 안 그러고는 이럴 수가 없다. 일단은 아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오늘 가시마스.